사진을 찍다 보면 원하지 않는 부분이 찍히거나 사진 속 이미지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였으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지포토의 복제 기능을 이용하면 간단히 원하지 않는 부분을 지우거나 이미지를 여러 개로 만들 수 있습니다. 파일 메뉴에 찾아보기로 합성할 두 개의 사진을 불러옵니다. 도구 상자의 복제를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마우스 커서를 사진에 복제할 이미지로 이동하여 키보드의 Alt키를 누릅니다. 마우스 커서가 십자선이 그어진 두 개의 원으로 변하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미지를 복제하여 합성할 사진을 선택합니다. 화면 오른쪽 아래에 레이어 창에서 네 번째 새 레이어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미지를 합성할 위치에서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선택된 사진의 이미지를 복제합니다. 복제 기능을 이용하면 사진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없애는 작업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도구 상자의 복제 도구를 선택합니다. 사진에 덮어 씌울 부분에서 키보드의 Alt키를 누르고 커서가 십자선이 그어진 두 개의 원으로 변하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레이어 창에서 새 레이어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진의 불필요한 부분에서 마우스를 드래그합니다. 선택된 사진 이미지가 덮어 씌워지면서 원래 있던 이미지가 사라집니다. 사진에서 지우고 싶은 부분에 사진의 다른 부분을 복제해 덮어 씌우는 겁니다. 사진 위에 다른 사진이 겹쳐지면서 원래 사진에 있던 이미지는 가려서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진 위에 다른 사진을 복제해 덮는 걸로 사진에서 원하지 않는 부분의 이미지를 깨끗하게 지울 수 있습니다. 복제 기능은 같은 사진의 이미지도 자유로이 복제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불러와 도구 상자의 복제를 실행합니다. 시작점 고정을 선택하고 복제할 이미지에서 키보드의 Alt키를 누르고 마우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복제창의 시작점 고정 기능을 이용하면 손쉽게 같은 이미지를 여러 번 복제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 창에서 네 번째 새 레이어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미지를 복제할 위치로 마우스를 이동하고 드래그로 이미지를 복제합니다. 마우스를 잘못 조작해 필요 없는 부분까지 복제된 경우에는 복제 작업을 마치고 도구 상자의 지우개를 이용하여 필요 없는 부분을 지웁니다.
변형 도구를 이용하여 복제된 이미지의 위치와 크기를 조절합니다. 다시 레이어 창에서 새 레이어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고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이미지를 복제합니다. 시작점 고정이 선택되면 마우스를 드래그할 때마다 동일한 이미지를 반복해서 복제할 수 있습니다. 복제 기능은 사진의 일부를 다른 사진으로 합성하는 작업을 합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손쉽게 사진을 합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제 기능을 이용하면 사진의 불필요한 부분을 지우거나 같은 이미지의 숫자를 늘리는 등의 작업도 할 수 있습니다.